중국 간첩이 체포됐다 이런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까? 살면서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거든요, 그런 뉴스를. 그럼 우리나라에 중국 간첩이 없을까요? 얼마나 많은 중국 사람이 와 있는데. 그럼 그 중에 최소 일부는 정보원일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런데 한 번도 그거를 색출하거나 처벌하거나 이런 사례를 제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중국 공산당의 공작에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노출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중국 대학교하고 우리 학교하고 이 교류 협정을 이제 맺으려고 할 때 그쪽 대학 측에서 중국 학생들이 성신여대에 오면은 우리 성신여대 내에서 공산당 활동을 보장한다라는 문구를 그 협약서에 넣어달라, 이런 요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국제교류처장도 조금 찜찜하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공산당 활동을 보장해도 돼? 이런 좀 의구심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는 특별히 이제 법률 검토는 하지 않고 당연한 이제 상식으로 아, 그건 안 된다. 그렇게 해서 그 학교하고 교류 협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 공산당 활동을 하면 당연히 처벌받는 줄 알거든요. 그런데 막상 법을 찾아보면은 그런 게 없어요. 그게 놀라운 사실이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국가보안법이 있지 않냐. 그런데 국가보안법을 찾아보면은 공산주의나 공산당에 대해서 나와 있지 않아요. 오로지 반국가단체를 타겟으로 해서 만든 법입니다. 반국가단체라는 거는 국가보안법상으로는 여기 뭐 정부를 참칭하거나 국가를 변란할 것을 목적으로 만든 단체, 참칭이라는 거는 실제로는 정부가 아닌데 감히 정부를 칭하는 그런 놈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왜 국은 아예 국가고 중국 정부는 정부잖아요. 국가보안법 해당이 안 돼요, 반국가 단체. 그러니까 모든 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모든 게 북한하고 관련이 돼야 국가보안법상의 처벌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형법상의 간첩죄로 처벌을 받을 수는 있어요, 사안에 따라서. 근데 문제는 형법에도 보면 간첩이 뭐라는 게 정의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간첩을 한 자는 처벌한다고 돼 있어요. 근데 그러면 뭐 어디까지가 간첩이냐, 이것도 애매모호한 거죠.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사람이 자발적으로 외국의 공산당에 동조를 했다라고 했을 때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중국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서 공산당 활동을 해도 막을 수 있는 수단이 딱히 마땅한 게 없어요. 우리 국가의 안보에 위협이 되는 행위에 대해서는 처벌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상하게 그런 거를 하려고 하면은 마치 공산주의자가 아닌데 공산주의자로 몰아서 처벌했던 그런 과거에 이제 그거를 떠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닌 거죠. 지금 우리나라 자체가 상당히 그 주변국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상당히 위험한 상태에 있습니다. 적어도 중국 공산당의 공작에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노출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집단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홍콩을 지지한다는 대자보를 붙이거나 그런 것도 막 훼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것도 조직적으로. 그러니까 지령을 받아서 조직적으로 그런 활동을 할 수 있고, 거기서 더 이 친구들이 간이 부으면은 한국 학생들에 대한 직접적인 위해, 협박 이런 것을 할 가능성도 있는 거죠. 이런 거는 실질적인 위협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의사표현을 하는데 중국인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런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지난번에 왜 카이스트에서 한번 그런 사건이 있었잖아요. 이게 국가 차원에서 좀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당신 랩에는 중국인 학생을 받으면 안 된다라든지, 아니면은 통신 보안에 유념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수시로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그게 교육의 형태가 됐든 공문의 형태가 됐든 뭐든, 저는 당연히 우리도 미국처럼 공자학원을 퇴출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공산주의에서는요, 원래 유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공자가 위대한 사람이 아니에요, 공산주의 사상에서는. 그런데 공자라는 이름을 갖다 쓰고 있는 거죠. 이 자체가 벌써 어떤 목적을 숨기고 있는 거다. 이 공자학원이 있는 국가에 어떤 침투를 의도하고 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부적절한 교육을 하고 있으면 없애면 돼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많은 공자학원이 생겨 있어요, 우리나라에. 중국을 바라보는 시각을 우리가 재정립할 필요가 있다. 지금 보면은 친여 성향의 사람들은 중국이 우리의 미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과 무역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고, 또 중국이 잘 살게 되면 그 옆에 있는 우리도 당연히 잘 살게 될 거다. 이런 꿈을 꾸고 있는 거죠. 꿈을 꾸고. 예. 중국 공산당이 지금 전체주의로 가고 있거든요. 시진핑 지금 종신 집권하려는 그런 지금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이제 우리한테 위협이 된다라고 보면은 전체주의 국가들이 큰 전쟁들을 일으켜 왔잖아요. 히틀러가 있던 독일, 그 다음에 소련, 이런 나라들이 결국 주변국을 위협하고 힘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고 필요하면 침공하고 이런 역사들을 우리가 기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국가보안법을 좀 개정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모든 게 북한에 초점을 맞춰져 있어요. 이게 과거에는 우리나라의 어떤 그 위협을 가하는 존재가 사실상 북한밖에 없었고요. 지금은 이게 사정이 달라졌잖아요. 우리나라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는 그러한 것들을 범죄로 규정을 하고 그 범죄에 대해서 처벌하는 그러한 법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국가보안법 말은 국가를 보안한다 그러는데 전혀 우리 국가를 지킬 수 없는 법이에요. 형법상의 간첩죄를 보면 적국을 위하여 간첩하거나 적국의 간첩을 방조한 자는 사형무기 7년 이상 징역. 간첩이 뭐라는 게 정의가 안 돼 있잖아요. 어디까지 간첩이냐, 이게 문제고, 그 다음 중국이 적국이냐, 이것도 우리가 중국을 적국으로 규정한 적이 없죠. 그래서 저는 이 적국을 타국이라고 바꿔야 된다고 봐요. 그럼 적국이 아니면 처벌 조항이 뭐가 있냐, <laughs> 이런 또 의문이 생겨요. 우리만 이상하게 낭만주의에 빠져 있어요.
우리가 친구를 사귀는 것도 좋고 사이가 나쁜 사람과 화해하는 것도 좋지만 항상 경계는 하고 해야 된다. 주변국을 미워하자, 대결 구도로 하자 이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경계를 잘 해야지만 안심하고 우리가 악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점을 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